뉴욕 증시 기술주 강세에 엔비디아 시총 일 위 탈환, 나스닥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 마감. 뉴욕 증시의 삼 대 주가 지수가 오 거래일 연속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주요 지표나 이벤트가 없어 전반적으로 거래가 한산했지만 꾸준히 매수 우위를 보이면서 큰 변동성 없이 상승폭을 확대했습니다. 십구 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이백삼십육 점 칠칠 포인트, 영 점 오팔 퍼센트 오른 사만 팔백구십육 점 오삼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오십사 포인트, 영 점 구칠 퍼센트 오른 오천육백팔 점 이오를, 나스닥 종합지수는 전장보다 이백사십오 점 영오 포인트, 일 점 삼구 퍼센트 오른 만 칠천팔백칠십육 점 칠칠에 장을 마쳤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팔 거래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두 지수 모두 올해 들어 팔 거래 연속 상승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날 주요 지표의 발표나 이벤트는 없었던 가운데 시장 참가자들은 쉬어가는 대신 강세를 이어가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전반적으로 큰 변동성 없이 거래가 진행됐고 꾸준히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삼 대 지수는 오름폭을 천천히 넓혀갔습니다. 유비에스 프라이빗 웰스 매니지먼트의 그렉 마커스 디렉터는 시장은 이달 초 불거졌던 과장된 경기 침체 우려에서 거의 완전히 회복됐다며 다만 올해 남은 기간 변동성은 계속 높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는 전반적으로 시장은 강세를 유지하고 있으나 직선적인 상승을 보지는 못하고 있다며 경제는 둔화하고 있고 앞으로 몇 달간 서로 상충하는 경제 데이터가 뒤섞일 가능성이 커 경기 침체 논쟁은 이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번 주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잭슨홀 연설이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그가 이번 연설에서 구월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과 그 이후 경로에 대해 어떤 힌트를 줄지 시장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이엔지의 제임스 나이틀리 수석 국제 이코노미스트는 잭슨홀 연설은 이제 통화정책이 너무 제한적이고 금리를 내리기 시작할 수 있다고 연준이 확인하는 플랫폼으로 쓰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했습니다. 잭슨홀 연설을 앞두고 매파로 분류되는 연준 인사도 비둘기파적인 발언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을 고양했습니다. 연준 내 대표적 매파인 닐 카시카리 미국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이날 보도된 월스트리트저널과의 인터뷰에서 위험의 균형이 바뀌었기 때문에 구월에 잠재적으로 금리를 인하할지에 대한 논의는 적절하다며 인플레이션이 진전을 이루고 있고 노동시장이 일부 걱정스러운 징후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도 이날 연설에 나섰지만 통화정책과 경제에 대해선 논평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칠월 선행, 경기 선행지수는 하락세를 이어갔지만 더는 경기 침체를 시사하지 않는다는 분석도, 분석 결과도 나왔습니다.
미국의 경제분석기관 콘퍼런스 보드는 지난 칠월에 미국의 경기선행지수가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한 백 점 사를 기록했다면서도 육 개월간의 연간 상승률은 더 이상 경기 침체를 시사하지 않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고용시장은 악화하고 있다는 지표가 또 나왔습니다. 미국의 연은이 발표한 칠월 고용시장 관련 소비자 기대 설문에 따르면 지난 삼월에 설문조사에서 직업이 있었던 사람 중 칠월 말에도 직업을 유지한 사람은 팔십팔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치라고 뉴욕 연은은 분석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응답자 중 일자리를 잃게 될 것이라고 예상한 비율도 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 또한 해당 설문조사가 시작된 이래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뉴욕 연은은 칠월 말 기준 임금 보상과 임금부의 혜택들, 승진 기회에 대한 응답자, 응답자들의 만족도는 모두 악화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주요 기술기업 중에는 엔비디아가 이날 다시 시가총액 이 위 자리로 올라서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종가 기준으로 백삼십 달러를 기록해 시가총액이 삼조 천구백팔십억 달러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삼조 천삼백삼십이억 달러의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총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테슬라가 삼 퍼센트 넘게 올랐고 알파벳도 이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이엠디는 서버 제조업체 지티 서비스를 사십구억 달러에 인수했다는 소식에 인공지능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강해지며 주가가 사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에이엠디는 인공지능 관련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데이터 센터 기술 역량을 강화하고 엔비디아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지티 시스템을 인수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스트리밍 티비 서비스 업체 푸보티비는 거대 미디어 기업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와 폭스, 월트 디즈니를 상대로 제기한 반독점법 위반 소송이 연방법원의 잠정적 금지 명령을 이끌어내면서 주가가 십칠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한편 이날 미국의 민주당은 이날 이천이십사 대선 후보 공식 지명을 위한 전당대회를 시카고에서 개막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저녁 프라임타임 기조연설을 통해 대선 후보 바톤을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에게 넘길 예정입니다. 업종별로 보면 모든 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기술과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임의 소비재가 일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툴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은 이날 마감 무렵 구월 기준금리가 이십오 비피 인하될 확률을 칠십칠 점 오 퍼센트로 반영했습니다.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이 회복함에 따라 이십, 회복함에 따라 이십오 비피 인하로 크게 기울어가는 흐름입니다. 시카고 옵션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일오 포인트, 일 점 영일 퍼센트 내린 십사 점 육오를 기록했습니다.